안녕하십니까, 송동원입니다. 오늘은 9월 14일 일요일이네요. 모두들 편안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고 짧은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 신반포 상가에 기존의 상가안이 있고 새로운 주상계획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상가안과 주상계획안에 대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존의 안은 기존에 나와 있던 걸 참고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주상복합계획안은 빅5 안에 들어가는 남산건축과 지구단위 업체를 합쳐서 제가 의뢰를 해서 나온 안입니다. 여기서 구체적으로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큰 틀에서만 대략 어바웃적으로만 짚어보고 나머지 세세한 거는 또 전문가들이 분석한 자료를 나중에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안은 상가가 총 연면적이 9165평, 약 9200평 정도의 연면적이 되네요. 여기에 총 공사비가 대략 한 600억 정도로 잡혔는데 실제로 여기는 평당 공사비를 650만 원 정도로 했기 때문에 이거는 맞지 않는 공사비로 보여집니다. 최하 800만 원 정도는 잡아야 될 건데 그렇습니다. 총 연면적은 9200평인데 그러면 지하 4층과 지상 7층에 그러면 이 건물이 다 분양했을 때 총 수입은 2600억 정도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이 중에서 공사비가 대략 한 800억 정도 됩니다. 그럼 2600억에서 800억 정도를 빼고 나면 얼마요? 1800억 정도가 남잖아요. 1800억 정도가 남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야 될 금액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야 될 상가를 전부 다 9200평 상가를 다 가지고 가거나 이걸 만약에 전체 분양을 한다 생각했을 때, 자, 2600억 중에서 공사비 한 800억 주고 나면 총 남는 게 1800억 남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상가가 깔고 앉아 있는 땅이 1800평입니다. 1800평에 대한 땅값도 안 됩니다. 지금 이 계획안은 현실성이 없어 보이는 그런 계획안이 기존의 계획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검토하고 있는 계획안은 지금 여기가 우리 기존의 2-8 상가잖아요. 그리고 여기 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3-3 파크 아파트가 있습니다. 요 세 개의 부지를 지구 단위 계획 변경을 해서 도로를 이쪽으로 빼고 전체 또 도로면도 기부 체납하고 하는 안을 서울시하고 협의해서 우선 땅 모양을 확정적이진 않지만 대략 서울시 의견을 들어서 결정된 토지의 안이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검토한 건축계획안은 토지의 어떤 자료를 기본으로 나왔냐. 여기에 2-8이 1800평 있고, 그 다음 이 사이에 기존의 도로가 있었습니다. 도로가 있고 옆에 3-3에 파크 아파트가 있는데 이거를 다 붙였어요. 다 붙여가지고 그 2-8 더하기 도로 더하기 3-3을 다 붙였습니다. 거기에서 다시 도로를 학교 쪽으로 도로를 뺐습니다. 도로를 뺐고, 그 다음에 기존의 또 도로 면적에도 여기 그 도로 기부채납이라고 하는 또 면적이 깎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면적을 가지고 여기 건축계획안을 세운 자료입니다. 이 안은 그 서울시하고 기존의 지구단위 업체가 이미 협의된 안입니다. 협의된 안이고 나중에 여기에서 큰 변동은 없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래서 도로를 이쪽으로 빼주고 그 파크 아파트, 2종 파크 아파트를 여기 붙입니다. 그리고 도로를 편입하고, 이래서 3종 주거지역과 2종 주거지역이 합쳐서 여기 종상향을 받습니다. 준주거지역으로 공공시설 기부채납하고 장기전세주택 좀 내고 한 이러한 계획안으로 여기 계획이 되었습니다. 계획된 안을 대충 한번 볼까요? 세 가지 안으로 계획을 지금 잡았습니다. 첫 번째 안은 지하 1층과 지상 1층을 상가로 만드는 방법. 그러면 아파트 세대수가 많아지겠죠? 두 번째는 지하 1층과 지상 1층, 2층을 상가로 만드는 방법. 그럼 아파트 세대수가 조금 줄어들겠죠? 3안은 지하 1층과 지상 1, 2, 3층을 상가로 만드는 방법. 이렇게 되면 아파트 세대수가 또 줄어들겠죠. 왜 이렇게 했느냐? 기존에 여기 신반포 상가는 여러분들이 상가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상가 면적 때 새로 지어지는 면적을 1대1로 어쨌든 주는 걸 한 계산을 하다가 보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1안의 경우에 지하 4층, 지상 16층 정도 나오고요. 상가를 1층만 한다 그랬잖아요. 분양주택이 23평, 33평, 33평 해가지고 152세대가 나옵니다. 이 안은 상가가 1층, 2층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분양주택이 130세대가 나옵니다. 130세대. 3안은 1, 2, 3층이 상가인 안입니다. 또 주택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분양주택은 102세대로 줄어듭니다. 상가 면적은 얼마나 늘어나는가 볼까요? 1, 2, 3층을 상가로 했을 경우에는 대략 1920 몇 평이니까 연건평 약 5,000평으로 늘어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이 신반포 상가, 구상가 전체가 이게 연면적 4,500평입니다. 상가 가진 사람이 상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전체적으로 상가 면적이 약 5,000평 나오니까 기존에 있는 면적을 5,000평이라고 보고 상가 대 상가 그냥 다 가져간다고 봤을 때 주택이 102세대가 남는 거예요. 물론 요 중에는 옆에 파크 아파트로 인해서 발생되는 주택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짜고 있는 그림은 대략 이런 방향입니다. 고급 복합시설 중심의 주상복합을 개발하고 아파트도 고급 아파트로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독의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대단지에 떨어지는 경쟁력을 그 레지던스 개념의 고급화함으로써 그걸 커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이엔드 커뮤니티 홀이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근린상권 특가상가가 있게 되겠습니다. 상가 수익과 주거 프리미엄을 동시에 만족하는 그런 계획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신반포 상가가 반포 지역 아파트 숲속에 아주 핵심 주상복합으로 아주 하이엔드 주상복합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